여기가 신비 아파트란 말이지? 여기서 뭐든 다 신비가 변신시켜준다고? 그럼 그럼 그렇다 그럼. 나도 변신하고 싶다 그럼. 아, 그러게 나도 변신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럼 그럼 저기 누가 온다 그럼. 어, 누구지? 오, 그럼 그럼 렉스다 그럼.
안녕?
아, 렉스 웬일이야?
아, 우리한테 신입대원이 들어왔거든. 아, 그래서 우리 신입대원들한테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을 좀 갖게 해달라고 이렇게 신비를 찾아왔어.
아, 그래? 아, 우리도 변신하고 싶은데.
먼저 우리 신입대원들을 한번 변신시켜야 되는데, 신비가 어디 있지? 저기 있네. 신비야! 신비야!
누가 나 신비님을 부르시나? 누가 나 신비님을 부르시나? 렉스?
신비야, 너에게 부탁이 있어서 우리 신입대원들한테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을 줄 수 있니?
한번 해보겠어. 우리 신비 아파트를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변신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거야. 하하하하.
아, 그래? 그럼 너희 아파트에 빨리 오라고 해야겠네.
알았어. 기다리고 있을게.
자, 신입대원들 어서 출동! 자, 이 친구 먼저 변신을 좀 시켜달라고. 자, 이 친구가 변신 능력이 없어. 우리 대원들은 말이야, 변신을 해야 되는데. 자, 이 친구 어떻게 변신 가능하겠어?
한번 해보겠어. 자, 네, 도깨비 배트 나와라. 짠! 자, 이 도깨비 배트가 있으니까 먼저 우리 아파트를 지나가라고. 자, 이 도깨비 배트를 흔들고. 오, 변해라, 변해라, 변해라. 뚝딱. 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우와, 크롱, 신기하다, 크롱. 자, 변했어, 변했어. 자,
오, 아주 좋은데? 신입대원 아주 멋져.
자, 신입대원 아주 멋진 상으로 자, 변신했군. 자, 다음 신입대원 빨리 들어오라고. 자, 이 친구도 변신을 잘 못해.
그래? 아주 멋지게 생긴 친구군. 네, 도깨비 배트가 필요하겠어. 자, 먼저 우리 아파트를 지나가라고. 자, 도깨비 배트. 자, 수리수리 마수리 변해라. 자, 이제 변할 것이다. 자, 그럼 멋지다, 그럼.
오, 이 친구도 아주 멋지게 변했군. 오. 자, 아주 무서운 늑대처럼 보이는군. 오. 자, 우리 신입대원 합격! 자, 다음에 마지막 친구 나오라고. 자, 이 친구도 변신을 못해.
주황색 차를군. 이 친구도 변신이 필요하겠군. 자, 네, 도깨비 배트. 먼저 우리 신비 아파트를 먼저 지나가야 된다고. 도깨비 배트 나와라. 자, 수리수리 마수리 변해라. 얍. 자, 이제 변해라. 그렁그렁, 오, 그렁그렁 이 친구는 오, 멋진 새가 됐다 그렁. 오, 아주 아주 멋지군.
우리 대원으로서 아주 합격이야. 오, 좋아. 자, 합격. 자, 나는 이제 새로운 대원들을 데리고 이제 그만 구조본부로 가야겠군. 자, 안녕. 난 먼저 갈게. 자, 가자고 친구들.
너희들은 근데 왜 온 거야? 사실 나도 변신을 하고 싶어서 왔거든. 그럼 그럼. 내가 먼저 변신하고 싶다 그럼. 아, 그래? 너희들은 어떤 변신하고 싶은데? 아주 아주 좋은 걸로 변신하고 싶다 그럼. 그래, 알았어. 너희들이 변신하고 싶다는 건 내가 시켜주겠어. 그럼 우선 일단 우리 신비 아파트를 지나가야 된다고. 신비 아파트 지나가야 되냐 그럼? 그렇다고. 신비 아파트 아까 지나가는 거 못 봤어? 아, 봤다 봤다 그럼. 그래, 그러면 빨리빨리 크롱 먼저 들어가라고. 알았다 크롱. 무서운데 크롱. 자, 크롱 변화, 변해라 변해라. 자, 수리수리마 수리 변해라 뚝딱. 어? 그런데 크롱이 왜 안 나오지? 모르겠다. 이 신비님은. 오, 크롱, 크롱. 어떡하지? 아이고, 크롱이 킨더조이가 돼버렸네. 어? KinderJo이? 아, 아까 크롱이 좋은 거가 되고 싶다 그래서 킨더조이가 돼버렸나 보네. 아하, 나는 이만 갈게. 오, 그럼 KinderJo이, 아, 우리 크롱이 어떻게 변했나 한번 봐야겠네. 자,
오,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자동차잖아. 우와, 진짜 멋진데?
아, 크롱이 이 KinderJo이 안에 자동차가 돼버렸나봐. 아이고, 크롱.
크롱! 불러도 대답이 없네. 아, 안 되겠다. 다음에는 신비한테 다시 되돌려달라고 얘기해야겠어. 신비야, 신비야, 우리 크롱 좀 다음에 꼭 다시 만들어줘. 알았지? 아, 난 모른다고. 아, 어떡하지? 그래, 다음에 우선 일단 보자고. 다음에 다시 만나자고. 안녕.